아마존 시작을 마음 먹기까지 2년이 걸렸어요. 아주 새로운 도전이라 두려움이 컸었던 것 같아요. 기존 매출을 유통업체에 의존하는 방식에서 이제는 거의 저희가 아마존을 통해 직접 판매하는 방식으로 매출 구조를 완전히 바꿨습니다. 아마존이 저에게 자유를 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코닥 포토 프린터를 직접 개발해서부터 생산, 그리고 독점 판매까지 하고 있는 프리닉스의 앤드류입니다. 올해 코로나19 이후 많은 제조업체들이 힘들어하는 상황에서도 프리닉스의 아마존 매출은 약 2,000배 매출 성장을 하였고, 아마존 덕분에 저희 회사 매출도 전년 대비 큰 성장을 하였습니다. 많은 중소 제조업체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저희는 직접 상품을 생산하는 기업이지만 막상 내 기업의 주인이라는 느낌을 받기 힘들 때가 되게 많아요. 아마존 입점 전까지 저희의 모든 수익 구조는 거의 중간에 유통업체를 통한 수익 구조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바이어들이 제품가를 너무 낮추거나 결제 조건에 대해 일방적으로 터무니없는 요구를 해도 저희는 사실 끌려다닐 수밖에 없었어요. 수년간 이러한 관계를 지속하다 보니 어느 날 돌파구를 찾아야겠다고 생각이 들었고, 그게 바로 아마존 셀링이었어요. 올해 저희가 아마존에 올인하게 된 계기는 이제부터 저희가 끌려가는 사업이 아닌 이끌어가는 사업을 하자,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 사실 아마존을 처음 시작하고도 고비가 참 많았는데요. 이미 저희 제품을 팔고 있는 유통사들을 대상으로 치열한 경쟁을 시작해야 했으니까요. 저희가 생산한 같은 제품끼리 가격 경쟁을 하는 모습을 보니 정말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유통사들과의 마찰 때문에 작년에는 계정까지 잠시 닫았다가 올해 초에 다시 계정을 새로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래도 벼랑 끝에 몰리니 돌파구를 찾아 하나하나 차근히 아마존을 배워나갔던 것 같아요. 제가 스스로 제 사업의 주인이 돼서 저희 제품이 팔리는 걸 직접 보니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저희가 제조하는 제품이지만 이렇게 직접 판매하는 경험은 처음이었거든요. B2C 판매만 진행하던 중 어느 날 아마존을 통해 B2B 대량 주문이 들어왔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희 제품이 B2C에 특화된 제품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B2B 쪽에서도 주문이 들어오는 것을 보고 정말 신기했습니다. 이런 대량 주문들이 들어오는 것을 더는 무시를 할 수가 없어 아마존 비즈니스에도 진출하게 되었는데요. 그동안 유통업체들을 통해 판매를 했을 때는 저희 제품들이 대량으로 어떤 곳에 팔리는지, 누가 사갔는지 알 수 없었다면 이제 아마존 비즈니스를 통해 저희 제품이 어떤 비즈니스 고객에게 얼마나 판매되는지 굉장히 유용한 정보와 넓은 시각을 얻을 수 있었어요. 한 예를 들자면 미국에 있는 교육기관들의 대량 주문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학교에서 학생들과 찍은 사진들을 벽에 걸어두는 용도로, 그리고 학생들과 프로젝트를 같이 진행하는 용도로 많이 주문을 하시더라고요. 저희 제품의 리뷰에서도 학교에서 학생들이랑 추억을 남기기 위해 너무 잘 쓰고 있다는 선생님들의 리뷰도 많아서 저에게는 정말 좋은 서프라이즈였던 것 같습니다. 또한 이런 비즈니스 바이어들의 즉각적인 피드백을 받으며 저희 신제품 개발에도 현재 많이 참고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존 비즈니스에 진출하면서 그동안 저희가 볼 수 없었던 대량 주문의 동향과 트렌드를 볼 수 있는 눈이 생긴 것 같아요. 정말 신기한 사실은 올해 아마존에 집중을 시작한 후 회사의 분위기가 정말 많이 바뀌었어요. 작년까지만 해도 회사는 바이어들의 주문만을 기다리며 매일같이 바이어와 전화기를 붙잡고 있었습니다. 회사가 매출이 생각보다 잘 나오지 않으면 영업부서에게 푸시를 하는 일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하지만 영업부서에 압박을 준다고 상황이 달라지는 거는 크게 없거든요. 이번 연도에 저희가 아마존을 시작하면서 저희는 80여 명의 직원을 추가 채용을 했고 회사 인원이 2배가 되다 보니 회사가 화색을 띠기 시작했어요. 피가 끓는 느낌 뭔지 아시죠? 모든 직원들이 본인의 손에서 직접 매출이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 있었거든요. 저희 회사에 오시면 아마존 매출이 실시간으로 항상 띄어져 있는 전광판이 설치돼 있어요. 그만큼 저희 온 직원이 아마존의 열정을 갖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다음 목표는 구체적인 매출 수치보다는 미국에서의 저희 성공 사례를 아마존 모든 마켓플레이스에서의 성공 사례로 이어서 만드는 거예요. 사실 이 성공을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른 제조사나 예비 셀러분들도 아마존 셀링이 두려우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 주변에서도 항상 물어보기만 하거든요. 아마존은 어떻게 하면 돼? 아마존 너무 어렵지 않아? 그렇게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저희도 2년의 마음 준비 기간이 걸렸으니까요. 근데 저는 우선 한 개라도 리스팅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시작하기가 어려운 거지 리스팅을 하는 순간부터 저도 모르게 이미 도전이 진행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아마존을 통해 가장 크게 배운 교훈은 이 사업의 주체가 저라는 점이에요. 그동안 유통업체에 의존해서 잃어버렸던 주체권을 이제서야 저는 정말 찾은 것 같거든요. 아마존에 진출하시려는 예비 셀러분들도 모두 남이 이끄는 사업이 아닌 자신이 이끌어가는 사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저희는 아마존 성공 사례를 바탕으로 많은 예비 셀러분들과 정보 공유도 함께 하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